안녕하세요, 새온이에요. 혹시 사회초년생인데 원룸을 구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는 지금 서울 강남 근처 더블 역세권에서 월 16만원에 살고 있는데요. 역에서 도보 3분, 빨리 걸으면 2분, 또 뛰어가면 1분인 역세권에 살고 있고요. 층수는 4층이고 8평의 분리형 원룸에 살고 있어요. 아니, 조건이 꽤 나쁘지 않은데 이게 16만원에 가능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회초년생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서울에서 세 번째 자취방인데요. 그전에는 역에서 버스로 10분 더 타고 가는 곳에서 살기도 했고, 그 다음 곳은 역에서 걸어서 8분이지만 언덕에 위치한 곳에 살았었는데요. 확실히 언덕으로 올라갈수록 월세도 빠지고 살도 빠지더라고요. 지금은 그때보다 월세는 더 적게 내지만 더 좋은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게 됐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그 방법을 공유해 드릴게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특히 사회초년생 분들을 위해 공유해 볼게요. 본인이 만 19세에서 34세 이하 청년이고 연봉이 3,500만 원 이하고 중소기업 또는 중견기업에 근무한다면 무조건 이 방법으로 집을 구하세요. 물론 무주택 세대주여야 합니다. 바로 중소기업 청년 전세대출, 줄여서 중기청인데요. 앞에서 34세 이하라고 했지만 병역 의무를 이행한 경우 복무기간에 비례해 최대 39세까지 연장이 가능해요. 이 조건들에 부합하는 청년들은 연 1.2% 금리로 최대 1억까지 대출이 가능한데요. 지금 당장 어느 은행을 가도 이렇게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대출은 없을 거예요. 만약 1억을 대출한다면 그에 대한 이자 120만 원을 12개월 동안 나누면 월 10만 원입니다. 1억짜리 전셋집을 중기청을 통해 구했다면 그에 대한 이자 월 10만 원과 관리비만 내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살고 있는 곳은 1억 2천만 원이고요. 이 중 2천만 원은 그동안 모아뒀던 돈, 그리고 1억을 중기청으로 대출받아 이에 대한 이자 10만 원과 관리비 6만 원, 합해서 월 16만 원이 월세로 빠져나가고 있어요. 돈 모으기 힘든 사회초년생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상품은 없는데요. 대출 한도는 보증금의 80% 또는 100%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집에 따라 80%만 가능한 집이 있고 또 100% 다 되는 집이 있으니 집 구하실 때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플에서 함께 살펴보면 본인이 모아둔 자금이 2천만 원이면 1억 2천만 원까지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내 돈 포함 없이 보증금 1억짜리 전셋집을 구하시려면 1억으로 설정해 놓고 찾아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설명에 중기청 80%까지 가능한 집이 있고 또 이렇게 100% 가능한 집이 있으니 이 부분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요. 부동산에서 워낙 잘 알아서 물어보면 서류 어떤 거 떼야 하고 어떤 게 필요한지 다 알려주실 거예요. 그러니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보다 더 좋은 집을 구하시려면 직접 발품을 팔아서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사 전 한 달 동안 부동산 10군데 넘게를 다녀봤어요. 그래도 계약 만기 전에 시간이 있어서 여유롭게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러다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보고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을 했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이 생기면 고민하면 바로 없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내 눈에도 예쁜 집은 다른 사람 눈에도 예쁘기 때문이죠. 그러니 시간적 여유를 갖고 마음에 드는 집이 나올 때까지 발품을 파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부동산 10군데를 돌아다니다 보면 나와 잘 맞을 것 같은 부동산이 생기는데요. 친절함이라든지 세세함 이런 게 마음에 드는 부동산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동산 중개인한테 여기서 거래를 할 테니 괜찮은 집이 있으면 카톡으로 영상이나 이미지를 보내달라고 하세요. 그럼 좋은 집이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카톡으로 정보를 넘겨줄 거예요. 저도 이렇게 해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좋은 집을 구할 수 있었답니다. 대출 절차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대출 조건 확인. 두 번째, 집 계약. 세 번째, 대출 신청. 네 번째, 자산 심사. 다섯 번째, 대출 승인. 이 순서대로 대출이 진행되고요. 중기청을 받기 위해 은행을 먼저 가야 할까, 또 집을 먼저 구해야 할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제 경험에 의하면 은행에는 집을 구하기 전 먼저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권유드려요. 아무래도 개개인마다 한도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서 상담을 통해 먼저 자격이 되는지 확인해보고 중기청이 가능한 집을 구하시는 게 좋습니다. 조건이 안 돼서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중기청 외에도 청년 전세자금 대출, 카카오 청년 전세자금 대출 등 다양한 상품이 있어서 본인에게 맞는 대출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중소기업 청년 전세 대출에 대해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